이렇게 예뻐 나
부르주아.
성격에 두 번 놀라 날 보며 웃는 매력적인 눈 이젠 꼭 마법을 걸어놓은 것처럼
저는 이제 귀걸이 되게 좋아하고 뭐 귀걸이, 팔찌, 반지 이런 거. 근데 제 귀가 지금 한 8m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 귀걸이가. 오. 그쵸. 제가 어렸을 때 이런 거에 꽂혀가지고 이렇게 큰 것들 귀를 확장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런 걸 되게 많이 꼈었죠. 철없을 때 해가지고. 막 그러면 이제 촬영할 때 드라마 찍을 때 조명이 여기로 새요. 이렇게. 그래서 맨날 이제 실리콘 이런 거 주문 제작해서 막고 촬영해야 되고. 근데 저 로즈 골드 색깔 이쁜데. 타투, 타투. 되게 하고 싶었는데 이제 별로 관심이 없어졌어요. 아니, 누가 봐도 약간 관광객 같지 않아요? 선글라스에 아이고, 틀어져 있습니다.
1,000개 넘게 있어.
근데 원래 약간 유럽 물이 조금 석회질이 많다.
석회질이 좀 있어요.
온
야,
자기네들은 더 깨끗하다고 마셔.
세상이 눈부시게 너와 나 비춰주던 그때 그
그 물이 요새 되게 차. 얼음이 다 녹아서.
아, 오케이.
순간을 기억해줄 그대가 그 자리에 있었죠.
한 잔 건졌어. 다신 오지 않을 기회라고 생각했어.
그러니까 산다고?
사야 되지 않아?
그러니까 요 언저리에 딱 하고 어차피 11시 반에 딱 우리 밥 먹어야 되니까 그 전에 딱 와가지고 딱
그래. 그러면 마지막으로 반스도 한 번만. 아, 냄새까지 전달해드리고 싶다. 엄청 그 뭐라고 해야 돼? 어떤 냄새라고 해야 되지 이걸? <laughs> 정신, 이 냄새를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
아, 이거는 향수 냄새.
오래된 냄새? 와, 진짜 신기하다.
와, 되게 다양한 걸 많이 판다.
요즘 요리 많이 해 먹는데 좀 사갈까? 첫 구매 초콜릿으로. 아, 진짜 너무 이쁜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진짜 너무 이쁘다. 미쳤다.
1, 2, 3. I've been running from the pain, trying not to feel the same, but it's a shame that we
와, 진짜 맵주네.
My confidence is shaking and my heart is feeling vacant. So you try to fill it in. You said I could fix the broken in your heart. You were saying, darling. But I don't know why you're shooting in the dark. I got faith in nothing. But love, pray for me. I never had somebody, so I don't know how to love.
한번 이끌리는 대로 한번 가볼까요?
정신아, 어? 너의 집은 보인다. 여기로 들어가면 돼, 너의 집. 내가 하나 렌탈 하나.
받아야 되나요? 저거 <laughs> 방금 저거 받으라고.
조금 큰 샷잔. 맥주도 좀 먹을 수 있는 그런 거가 있나요? 있을까요? 스위스에?
이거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아, 샷잔. 오케이. 이거는 이거. 바로야. 찾았어. Hey! Hey, brother. 아, 이거 이쁘다. 300잔이야, 300잔. 이거 이쁘지 않나요? 이거 민혁이 코에 채우고 싶다. 원앙.
어떡해. 대박. 고양이가 없네. 고양이 아닐까요? Animal cup이래요. Animal cup. 고양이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야, 민혁아, 네가 말하는 잔 찾았어. 오, 반지 좋아.
와.
뭔가 맨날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점검을 해서.
와, 진짜 싸다.
How much?
4만 원.
그게 싼 거야? 4만 원이면 비싼 거지.
야, 네가 뭘 몰라서 그래. 아니, 비싼 거지만, 아니 비싼 거 아니지. 이 정도면 도자기잖아. 다 자기잖아.
그 자기가 그 자기야? 야?
자기 일로 와봐. 편지지인가? 와우. 너무 이쁜 거 아닙니까? 폴라로이드 노트라고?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저 이거 사고 싶어요.
저기 있잖아.
살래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별건 아니고요. 엽서랑 편지지가 너무 이뻐갖고 너무 귀엽죠. 그다음에 편지지 샀어요. 좀 너무 핑크핑크 하긴 한데 뭔가 확 제일 먼저 끌린 편지지. 되게 그냥 편지지 같지 않은 게 이런 게 이런 게 완전 좋아. 디테일이 되게 꽃을 좋아해서 약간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에서부터 사려고 했던 하얀 종이가 아니라 이제 노란색 종이에 공책을 사고 싶었거든요. 여기에 뭐 메모하고 적어놓고 이러고 싶어갖고. 예쁘지 않아요? 그냥 소박하게.